실시간 낀 다윤입니다. 다윤, 오늘은 빨간색 모버실 들고 왔어요. 뭐? 누구한테? 이다혜? 아, 그래? 내가, 사- 내가 생각한 사람인가? 잠만. 야, 나와봐. 쟤 내 동생인디? 다, 너 다빈이란 사람 알아? 다빈이 내 친구야. 근데 네가 뭘 했다고 돈을 내놔라 말아야. 그리고 너 가오 잡지 마. 또 한 번 가오 잡으면 엄마한테 일러버린다. 차단. 안 돼, 너 저번에도 삼만 원 빌려놓고 한 달째 안 갖고 있잖아. 진짜 그만해라. 이번이 마지막이다. 안녕하세요. 실시간 해킹 다윤입니다. 아니, 그러게, 우리 복수하자. 뭐야, 인사도 안 하고. 안 돼, 그럴 거면 돈 갚아. 그런 네가 더 쪼잔해. 돈은 빌리고 안 갚는 네가 더. 그럼 넌 그 삼만 오천 원 못 갚아? 아이고, 쪼잔해. 응, 어쩔 네 얼굴 차단. 응, 싫어. 네가 뭔데 이러저러래요. 뭐? 응, 아니니까 나가줘. 오빠, 쟤야. 우리 옆반. 맞아. 너 한 번만 더 꼬리치면 저격할 거야. 차단. 대전에 올릴게. 휴, 오늘 이상한 일이 많네요. 에이에스엠알 할게요. 그만할게요. 저희 소통해요.
소통 다 했다. 그럼 저희 실시간 꺼. 잠시만요. 이게 무슨 일? 정리를 해봐요. 그럼 저희 정리가 다 끝났으니까 짜잔! 나 집. 미안. 지금 나갈게. 다시 실시간 켰어요. 아니, 수진이랑 이렇게 됐어. 그래서 절교. 왜? 저도 실시간 꺼요.